이것도 개인 퀘스트인가 보네.
빨리 사람들을 찾아야 해요.
응?
사람들이 위험해. 너무 늦지 않았어야 할 텐데.
아, 내가 아만이 돼서 플레이하는 거야? 성역 선포, 빛의 심판, 천사의 가호. 오, 무적 상태로 1초마다 생명력을 회복함.
어서 도망치세요. 사제들은 제가 맡겠습니다.
성역 선포 제압. 오, 만능 스킬이잖아 이거. 오, 천사의 가호로 방어.
어서 도망치세요.
헐, 대박. 여기 벗어나면 활 맞는 건데
이게 무슨 짓이냐?
저기를 안 쏘고 그냥 나를 쏘네. 멍청. 그러면 이거를? 어? 절벽 끝으로 이동하라는데 끼워버리는 거야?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아닌데? 길막하네, 시체도.
신을 능멸한 자 도망칠 순 없다.
아, 성태님도 어서오세요.
순순히 빛의 구원을 받아들여라. 아닙니다. 우린 사교도가 아니에요.
제 말을 들어주세요. 이분들은
집행하라.
멈추십시오.
아만 사제, 돌아가라고 했을 텐데.
그분들은 사교도가 아닙니다.
우린 신의 뜻을 실현할 뿐이야.
이거 영상 스킵만 돼도 한 6시간으로 줄일 수 있을 것 같아.
솔라스님!
심판하라!
와, BGM 봐. 헐.
보컬 있네.
멈추십시오.
와, 영상미 봐, 진짜.
이들은 죄가 없습니다. 제발!
죄 없는 자는 살아남을 것이다.
아파요, 사제님.
피숑!
아만 사제님.
맞아, 이미 다 죽었어. 헐. 아니, 저렇게 하면 죄 없는 사람도 다 죽지. 미치광이 아니야? 근데 BGM 좋다.
아만 사제, 선택받은 신의 권속이 더러운 자들에게 신경 쓸 필요 없다. 아만 사제를 세이크리아로 데려가라.
<laughs> 맞아. 왜 아만은 안 죽지? <laughs>
솔라스님!
변신한다, 또. 악마 되는 거 아니야? 쟤 반악마잖아요. 어? 스킬도 달라졌어. 오, 전방난무. 레이저포를 발사. 와. 아니, 진작에 쓰지, 이걸. <laughs> 어? 섬멸이라는데 다 안 죽었네? 어딨어?
대륙에서 오신 유명한 사제님이래.
저기까지 가라고? 저 지금 걷고 싶어서, 제가 걷고 싶어서 걷는 게 아니라 얘 폼 잡는다고 그냥 계속 걷거든요? <laughs> 개짱나네.
고슴도치. 아니, 좀 뛰어라.
저는 아만 사제님처럼 되는 게 꿈인걸요.
어? 뭐야, 제가.
인간인 척하더니 결국 급할 땐 악마의 힘인가.
아, 이걸로 계속 가는 게 더 빠를지도. 근데 중간에 방향이 안 바뀌어.
어머니, 전 사제가 되어서 사람들을 도울 거예요.
조금이라도 빨리 가기 위한 발악. 그러네. 아, 잘못 썼는데. 얘 가던 길 돌아왔나봐. 저쪽 안 죽냐? 아, 쫄 어차피 계속 오는구나. 잡아도. 사람 가두고. 와, <laughs> 이거 봐. 화살 꽂힌 거 봐, 씨. 에이, 이 스킬 구려. 이거나 써야겠다. 근데 집행관도 짱 세네. 죽어라. 오. 오, 아깐 저 스킬 없었는데.
아만! 폐하, 위험합니다.
세이크리아의 사제들이 무고한 사람들을 죽인 건가? 뭔가 이유가 있었겠지. 돌아가자, 아만.
당신들은 잘 알지 못합니다.
무슨 소리야? 네가 그럴 리가 없잖아. 분명 너라면.
당신들과 나는 달라요. 아무래도 숨을 곳이 필요한 것 같.
어? 쟤 아까 그 광대 죽인 애 아니야?
아만, 돌아가자.
왜 저렇게 악당이 된다고?
자, 보라고. 이곳에 네가 있을 곳은 없어. <laughs> 좋은 선택이야.
아만. 아만! 아만!
호호.
미안하네. 아만을 붙잡지 못했어.